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핫트렌드 채널의 한마스터입니다. 오늘은 전설의 복서 마이크 타이슨과 유튜버 출신 복서 제이크 폴의 대결에 대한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과연 이 두 선수는 어떤 대결을 펼칠까요? 함께 알아보시죠. 타이슨의 복귀와 첫 충돌. 마이크 타이슨, 현역 시절 핵주먹으로 유명했던 그가 십구 년 만에 다시 링에 오릅니다. 하지만 이번엔 핵따귀로 먼저 한 방을 날렸습니다. 십오 일 텍사스주 어빙의 도요타 뮤직 팩토리에서 열린 제이크 폴과의 경기 개최 행사에서 타이슨은 폴에게 한 방 날리며 선제 공격을 펼쳤습니다. 제이크 폴의 도발. 제이크 폴은 마치 고릴라처럼 네 발로 기어오며 타이슨을 도발했지만 타이슨의 손찌검에 당황한 듯 희죽거렸습니다. 그러나 폴은 아프지 않다는 듯 한 대 더 치라고 도발을 이어갔습니다. 이를 본 주위 사람들은 타이슨을 뜯어말리며 긴장을 완화시켰습니다. 타이슨의 결의. 사회자가 타이슨에게 왜 때렸냐고 묻자 타이슨은 대화는 끝났다며 말을 아꼈습니다. 이는 타이슨의 결의를 보여주는 장면으로 많은 팬들의 기대를 높였습니다. 타이슨은 십육 일 텍사스주 댈러스 에이티앤티 스타디움에서 폴과 맞붙게 됩니다. 경기 준비와 규정. 타이슨은 이천이십 년 자선 경기를 통해 링에 복귀했지만 감량을 하며 제대로 경기를 준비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이번 경기는 팔 라운드 이 분짜리 경기로 환갑에 가까운 타이슨에게 유리한 규정이 적용되었습니다. 원래 삼 분짜리 라운드를 치르는 것과 달리 이번엔 이 분 동안만 경기를 진행합니다. 대전료와 중계. 이번 경기에서 제이크 폴이 더 많은 대전료를 받기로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폴의 대전료는 약 사천만 달러 약 오백오십팔억 원이며 타이슨은 그 절반인 이천만 달러 이백칠십구억 원을 받는다고 합니다. 이 경기는 세계 최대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인 넷플릭스를 통해 독점 중계되며 한국 시간으로 십육 일 오전 열 시부터 시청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마이크 타이슨과 제이크 폴의 대결 소식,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? 이 전설적인 복서와 유튜버 출신 복서의 대결은 정말 흥미진진하죠. 여러분도 꼭 경기를 챙겨보시고 앞으로도 다양한 소식을 계속 전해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